나 혼자 산다에서 십일월 위 신부 허니제이가 예비 남편을 최초로 공개한다. 점이 일일 오후 열한 시 십 분 방송되는 엠비씨 나 혼자 산다. 연출 허황 이민지 강지희에서 허니제이는 오는 십일월 결혼을 앞두고 어머니와 함께 뱃속의 아이러브, 태명, 위 배냇저고리 쇼핑에 나선다. 아직은 모든 게 낯선 예비맘 허니제이의 리얼한 반응이 몽글몽글한 설렘과 웃음을 유발할 예정이다. 이어 허니제이는 어머니를 모시고 셀프 스튜디오로 향해 모녀 웨딩드레스 화보 촬영에 도전한다. 허니제이 어머니는 과거 자기 말을 기억한 딸의 서프라이즈 선물에 감격해 울먹인다. 소녀처럼 좋아하는 어머니를 보며 딸의 눈물샘도 터진다. 허니제이의 어머니는 감동을 주는 딸을 보며 아까워서 시집 어떻게 보내나라고 해뭉클함을 자아낸다. 모녀가 나란히 웨딩드레스를 입고 촬영에 집중한 사이 허니제이의 예비 남편이자 러브파파가 스튜디오를 급습해 눈길을 모은다. 허니제이의 예비 남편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큰 키, 넘치는 다정한 매력을 자랑할 예정이다. 허니제이는 예비 남편에 대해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주는 사람이라며 애정을 드러낸다. 이어 허니제이의 예비 남편은 예비 장모를 위한 선물과 친필 편지를 전달한다. 특히 친필 편지 속 스윗한 내용은 허니제이 모녀를 펑펑 울린다. 급기야 허니제이는 이 나쁜 남자야 여자 둘을 울려 라며 행복해해 부러움을 자아낼 예정이다. 또 허니제이와 예비남편은 나 혼자 산다 시청자와 무지개 회원들에게 정식으로 영상편지를 남긴다. 두 사람이 전할 진심 어린 이야기가 공개될 본 방송이 더욱 궁금해진다. 한편 나 혼자 산다는 이날 오후 열한 시 십 분 방송된다.